10번 칸을 채우고 있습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스테이어 시리즈의 두 번째 관문 제22회 와이캠베 대상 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서 6번마 위너스맨, 6번마 위너스맨과 바깥쪽에 9번마 심장의 고동 두 마리가 좋은 출발 보이면서 안쪽에 2번마 투혼의 반석과 함께 초반 3강을 형성합니다. 안쪽에 2번마 투혼의 반석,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고 바깥쪽 2위는 6번마 위너스맨, 3위는 9번마 심장의 고동, 바깥쪽에 따라가고 안쪽에 1번마 바베어리언도 선두권 모습 보이면서 3, 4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 1코너 돌아서 2코너에서도 선두는 2번마 투혼의 반석, 박재희 기수와 함께 1코너, 2코너까지 1마신 꾸준히 앞서 있습니다. 2위는 1번마 바베어리언, 3위는 6번마 위너스맨, 2번, 1번, 6번 세 마리가 계속해서 앞섭니다. 2번마 투혼의 반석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 2마신 계속 선두 끌고 갑니다. 2위 다툼에서는 안쪽에 1번마 바베어리언, 그 바깥쪽이 6번마 위너스맨, 4위는 9번마 심장의 고동이 바깥쪽에서 올라오면서 1, 2, 3, 4위 거리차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반 선두 중반까지 순조롭게 끌고 가는 2번마 투혼의 반석, 그 옆으로는 6번마 위너스맨이 속도를 서서히 높이면서 이제 1마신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2번마 투혼의 반석의 초반 페이스 중반까지 순조롭게 1마신에서 2마신 꾸준히 끌고 가는 가운데 6번마 위너스맨, 안쪽에서는 1번마 바베어리언, 부산에서 원정온 말들이 계속해서 강세 보이면서 3코너 그리고 4코너까지 2번마 투혼의 반석 단독 선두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6번마 위너스맨 서서히 거리차를 좁힙니다만 2마신차 안쪽 3위는 1번마 바베어리언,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9번마 심장의 고동과 외곽쪽에 10번마 제시의 꿈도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박재희 기수가 이신한 2번마 투혼의 반석 결승선 직선주로 2마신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6번마 위너스맨, 절대 강자인 6번마 위너스맨이 추격합니다만 이번 경주는 박재희 기수가 이신한 2번마 투혼의 반석 마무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2번마 투혼의 반석 단독 선두 열고 있습니다. 모두가 주목했던 6번마 위너스맨, 이번 경주 승자가 아니라 이번 경주는 박재희 기수가 이신한 부산에서 온 투혼의 반석이 이번 경주를 가져갑니다. 투혼의 반석과 박재희 기수 이번 경주 위너스맨을 제치고 단독 선두 6번마 투혼의 반석입니다. 스테이어 시리즈 두 번째 관문 위너스맨의 독주를 허용하지 않은 투혼의 반석의 멋진 반격이 이어졌습니다. 2000m.